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하늘누수 이엔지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복합식 하수도 준설차가 출고가 돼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그 준설차 제작 회사인 세영 엔지니어링 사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준설차 사용 방법과 제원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미 1톤 준설차를 10년 이상 사용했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들이 사용하는 톤수는 8.9톤 준설차입니다. 8톤형 준설차인데 펌프나 이런 나머지는 대형차랑 제원이 거의 비슷합니다. 250바의 세정수 분당 토출량은 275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따가 교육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 정도에서 또 이제 섞인 것 같지. 이렇게 이제 섞인 것 같죠.